네, 안녕하세요, 세팅입니다. 자, 오늘 해볼 컨텐츠는 공항에서 날아가는 비행기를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이 친구가 왜 여기 있는지 모르겠어요. F! 오, 뭐야. 자, 여러분들 타는 모션이 없이 바로 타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사람 누구죠? 자, 이 사람 같은 경우는 비행기 기장인데요. 제가 비행기를 뺏으면은 퇴근합니다. 네, 집에 가세요. 여러분들이 지티에이 파이브를 플레이하다 보면은 가끔씩 하늘에 날아다니는 비행기, 그 녀석의 이름은 바로 제트입니다. 자, 그리고 전면부로 보시면은 솔직히 별거 없어 보이지만 은근히 잘생겼습니다. 자, 그리고 양옆에 날개 같은 경우는 약간 대각선으로 해서 쭉 뻗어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. 제트 엔진이 양쪽에 두 개씩 총 네 개가 달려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뒤에서 봤을 때는 대략 이런 식으로 생겼어요. 디자인 자체는 정말로 마음에 듭니다. 이것이 바로 비행기죠. 자, 그렇다면은 내부를 한번 볼게요. 내부 같은 경우는 대략 이런 식으로 생겼는데요. 참고로 이 비행기는 이 인승입니다. 여러분들 뒤쪽에다가 승객들을 태울 수는 없다고 해요. 안타깝죠. 자, 그렇다면 이제 이 비행기의 비행 성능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비행기를 한번 이륙시켜 볼게요. 갑시다. 가자. 오케이, 가자 가자. 자, 보시는 것처럼 크기가 크기 때문에 속도가 상당히 느린 것을 볼 수가 있어요. 어, 뜹니다. 여러분들 떠요. 나이스 나이스. 와, 대박입니다. 속도가 진짜 느린데도 이륙을 할 수가 있어요. 정말로 신기하죠. 그리고 밑에 보시면은 바퀴가 대략 이런 식으로 달려있네요. 자, 그러고 보니까 여기 바퀴가 들어가는 공간이 상당히 거대한 것을 볼 수가 있죠. 멋있어요. 앞쪽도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디테일. 자, 여러분들 제트 같은 경우는요, 일단은 크기가 커서 이렇게 보이는 건지 모르겠는데 속도가 좀 느리다고 느껴지는군요. 어, 하지만 이 정도면은 뭐 충분히 놀러 다닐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. 괜찮아요. 그리고 이 녀석은 크기가 상당히 거대한데요. 이 녀석이 제일 큰 건 아닙니다. 제일 큰 거는 화물송기예요. 어쨌거나 이 녀석도 도시를 가릴 만큼 충분한 크기를 가지고 있습니다. 하늘을 날고 있으면은 왠지 모르게 뿌듯해요. 그렇다면 이제 이 녀석의 선회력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쯤에서 급하게 한번 꺾어볼게요. 역시나 선회력도 상당히 느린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여러분들 이 녀석은 그냥 딱 비행기예요. 만약에 오프레서라도 뜨면은 감당이 안 될 것 같습니다. 속도가 정말로 느려요. 자, 여러분들 여기에 야생의 비행선이 있거든요. 그렇다면은 누가 더 강력한지 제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과연 누가 살아남을 것인가? 박치기 가자! 나이스! 자, 둘 다 터집니다. 무승부예요, 여러분들. 자, 그렇다면 이제 이 녀석의 내구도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homing launcher로 쏴볼게요. 발사! 자, 한 발 버팁니다. 오호. 자, 두 발. 자, 두 발도 버팁니다. 꽤 튼튼해요. 하지만 세 발째는 터지는 것을 볼 수가 있죠. 역시나 비행기는 세 발이면 터집니다, 여러분들. 잠시만요. 뭔가 시험해볼 게 있습니다. 여기 앞에다가 시민들을 소환하고서 엔진을 한번 켜볼게요. 빨려 들어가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과연 시동을 걸면 어떻게 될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뭐야. 자, 방금 무슨 일이 일어난 것 같긴 한데요. 어, 별 문제는 없어 보입니다. 안전합니다. 걱정 없어요. 여러분들 다음에는 라이노 탱크로 물리 엔진을 테스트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쯤에서 하! Nice! 자, 주포 싸대기 한 방이면은 제트는 순식간에 폭발해버립니다. Nice shot. 비행기가 그렇게 무겁진 않은가봐요. 라이노 탱크로는 손쉽게 밀 수가 있습니다, 여러분들. 자, 그렇다면은 멀쩡한 제트를 라이노 탱크로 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갑시다. 과연 밀 수 있는지? 뭐야, 밀리긴 하는데요. 그냥 박으면 바로 터져버립니다. 굉장히 약하네요. homing launcher를 세 발이나 버티면서. 이것이 바로 라이노 탱크의 강력함이죠. Nice shot. 자, 다음에는 공항에서 제트가 spawn될 때까지 기다렸다가 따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 찾았습니다. 저 비행기 한번 따라가 볼게요. 갑시다. 자, 과연 저 친구가 어디까지 가는지 저도 정말 궁금하군요.
Eight oh one.
자, 여러분들 히드라로 제트를 따라잡았습니다. 기분이 정말 좋군요. 어디까지 가는지 한번 볼게요. 어디까지 갈 거니, 친구야? 자, 조심조심 박치기 하면 안 되죠. 어, 뭐야? 자, 맵 밖으로 나갔습니다. 더 이상 따라갈 수는 없어요. 지금 위치는, 자, 여러분들 제가 지금 여기쯤에 있거든요. 지도로 보니까 상당히 멀리 왔군요. 아쉽게도 더 이상 따라갈 수는 없습니다. 히드라를 무적으로. 됐어. 자, 갑시다. 이제 안 터질 거예요. 안 돼! 어, 뭐야? 안 돼? 어, 뭐야? 안 돼? 어, 뭐야? 자, 여러분들 무적 모드를 켜도 지도 바깥으로 나가면은 계속 터지는군요. 안타깝습니다. 여러분들 여기 저수지를 제트로 꽉 채워볼게요. 자, 과연? 오케이. 여러분들 정말로 아름답습니다. 저수지에다가 제트를 채워놓으니까 뭐가 좀 모양이 나오는군요. 자, 과연? 오케이. Nice. 자, 여러분들 어디에서도 볼 수 없는 장면입니다. 제트를 저수지에다가 때려박는 장면. 자, 여러분들 그러고 보니까 도시를 폭격할 때는 폭탄보다는 제트가 조금 더 효과적일 수가 있겠군요. 제트 폭격기! 과연? Nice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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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 shot! 자, 그렇다면 군사기지 위로 가면은 과연 어떻게 될까요? 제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서 계속 날아다녀 볼게요. 오, 맞았다! 오케이! Nice! 그래, 빨리! Nice! 자, 미사일 세 발에 폭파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렇다면 이제 제트에 대해서 종합적인 평가를 찍고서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. 이 친구 같은 경우는 뭔가 좀 애매합니다. 겨우 이 인승밖에 되지도 않고 실제로 온라인에 나온다면은 과연 주목을 받을 수 있을까? 그게 약간 좀 의문이군요. 자, 그럼 세팅이었습니다.